가장 가까운 사전투표소 장소 알려줘.
가장 가까운 사전투표소는 동작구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코잇티비의 막내 마케터입니다. 드디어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가 코앞까지 다가왔습니다. 본투표는 유월 삼일 오전 여섯 시부터 이십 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사전투표는 오월 이십구일부터 오월 삼십일 여섯 시부터 열여덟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사전투표는 관외나 관내 어디든 가능하고요. 본투표는 안내받은 곳만 가능합니다. 이 안내받은 곳이 어디냐 하면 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투표 안내문 선거 우편물에 있고요. 그 안에 선거인 명부 등재 번호가 있습니다. 선거인 명부 등재 번호를 가져가면 투표를 더욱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투표할 때 꼭 빠질 수 없는 것, 제가 누군지 알려주는 신분증이겠죠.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모바일 신분증, 복지카드, 생년월일이 나와있는 학생증을 지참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사전투표 기간에 대해 알아봤으면 주변에 사전투표 장소가 어디 있는지 세 가지 검색 방법을 갤럭시 S 이십오 엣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검색 후 들어가 줍니다. 투표소 찾기 및 투개표 항목을 클릭해 줍니다. 이후 사전투표소를 검색하고 자신이 있는 지역을 클릭해 줍니다. 네, 이렇게 자신이 속한 구의 사전투표소가 모두 보여집니다. 지도 버튼을 누르면 사전투표 장소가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네이버 지도에 직접 검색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네이버 지도에 들어가면 사전투표소라는 항목이 새로 생겼습니다. 이 항목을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사전투표소 위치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갤럭시 에이아이인 제미나이에게 물어보는 방법입니다. 전원 버튼을 꼭 누르면 제미나이를 손쉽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전투표소 장소 알려줘.
가장 가까운 사전투표소는 동작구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이렇게 제미나이를 통해 사전투표 장소를 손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전투표와 본투표 모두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곧 다가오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꼭 소중한 한 표 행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